히트! 저도 한 마리 왔습니다. 히트, 히트. 안녕하세요. 청량바다낚시입니다. 어, 오늘 오월 이일 화요일이고요. 광어 다운샷 복수전 나왔습니다. 저번 주 토요일 날 아, 비가 엄청 왔었죠. 어, 그래도 작은 광어 한 마리 손맛은 봤는데 너무 어, 손맛을 제대로 한번 다시 보고 싶어서 오늘 물때도 좋고 날씨도 좋다 그래서 예약을 하고 나왔는데 제가 예약을 하니까 또 바람이 터졌습니다. 아, 진짜 제가 이 블루호 안티인가 봅니다. 타기만 하면 날씨가 안 좋네요. 그래도 시작부터 지금 칠자, 오자 지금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. 여기 한번 오후에 바람이 터지기 전에 열심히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나에게도 대광어 한 마리. 대광어를 대꾸리라고 하더라고요. 아, 대꾸리 한 마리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 아직까지 어, 광어 최대어가 칠십이 밖에 안 돼가지고 하, 팔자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. 우와,
아, 칠자 하나 올라왔어요.
우와, 아, 마음이 편안하시겠다. <laughs> 칠자 하나 올라왔습니다. 칠자. 아, 저런 거 올려놓고 시작하면 마음이 편안하지. 히트! 아이, 난 작어. <laughs> 뭐야, 아닌가? 아.
뭐지 이거? 너무 가벼운데? <laughs> 씨, 와, 놀래미. 야, 이게 놀래미가 왜 나? 아, 슬프다 진짜. 아, 야, 그 후치기야, 후치기. 와, 눈에, 눈에 들어갔어. 아, 자, 첫스. 작은 놀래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놀래미 방생하겠습니다. 일단 저의 채비는 어, 와이드갭의 핑크웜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단차는 한 칠십 정도? 어, 칠십 정도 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시작부터 좀 한 마리 물어가지고 기분 좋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바람은 터졌는데 안개도 없고 해도 뜨고, 아, 예, 진짜 해 뜨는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바다 위에서. 히트! 저도 한 마리 왔습니다. 히트, 히트.
사이즈로.
아, 대역을 너무 풀어놨나?
아니, 아니, 계속해, 계속해. 커, 커, 커.
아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어, 십자 되겠어?
아, 드랙 소리 빠지지만 마라.
애들 또 이제 붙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
어, 어, 안 올라와.
올라왔습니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뚝뚝뚝뚝, 뚝뚝, 봐봐, 봐봐, 봐봐.
우후! 잡았어, 잡았어.
칠십까지는 안 되겠는데? 그래도 축하해.
한, 그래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으, 잡고 시작했어요.
사진 좀 찍어드릴게.
어? 좀 가볼까요?
육십오 정도 되겠는데? 줄자 좀 갖고 와. 사진 하나 찍게.
이. 아,
일단 찍어드려. 사진.
행복합니다. <laughs>
너무 많이 들어. 됐어.
근데 앞에 타이는 뭔 색이요?
거기 타, 난가, 나, 주름 놓고, 나, 나, 한 손은 주름.
잠시만요.
됐어요. 조금만 고개로 없어요. 오케이.
어, 아니요, 아니에요. 빨간색 아니에요. 그건 제가 따로 저번에 쓰던 거. 잠깐 여기 한번. 자, 광어 한 마리 어, 잡았습니다. 행복합니다.
자, 다시 갑니다.
어, 이, 어? 이거 타이 뭘로 해요? 타이. 그냥
아저씨! 타이 거기 난간대 없어? 다 써.
없어요.
어제 다 썼구나, 애들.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, 하얀 거.
하얀 거?
어제 앞에 사람들이 고기 다 잡아갖고 타이 다 썼네.
다시, 다시 가서 낚시요.
예, 감사합니다. 하... 낚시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, 오늘도 어, 한 마리로 마무리를 했네요. 오늘 물때도 좋고 날씨도 좋고 어, 다 좋았는데 고기가 안 나왔습니다. 참 기대를 하고 왔는데 실력이 부족한지 좀 더 공부도 하고 어, 실력도 더 쌓아서 다시 한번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이 색이 무슨 색이야? 빨간색?
오늘 광어 채비입니다. 우와, 무겁다 진짜. 나도 나도 몇 센치인지 한번 재봐야겠다. 백선은 오자 좀 넘으려나? 아, 전 육십이입니다. 육십이. 아, 십 센티미터 차이 나네, 십 센티미터.
십 센티미터?
네.